안녕하세요. 영창캐드입니다. 오늘은 스케치의 Draw 그룹에 있는 기능들을 사용해 볼 건데요. 먼저 홈 탭에 들어가셔서 스케치 명령을 선택을 하겠습니다. 하시게 되면 이제 스케치가 활성화가 되면서 두 가지 단계로 나뉘게 되는데요. 먼저 첫 번째 평면을 잡는 단계와 그 평면에서 스케치를 하는 단계 두 가지로 나뉘게 됩니다. 평면을 잡는 단계에서는 이전에서 배우신 8가지 방법이 있고요. 이 8가지 방법에서 저는 선택한 평면과 일치하는 평면으로 ZX축으로 이루어진 평면을 선택을 하겠습니다. 선택을 하시게 되면 스케치 환경으로 변하게 되면서 이제 리본 바의 메뉴들도 바뀌게 되는데요. 먼저 스케치 환경에 들어가게 되면 라인이 활성화가 되어 있습니다. 라인 안에 보시면 라인과 포인트, Free Sketch가 있습니다. 라인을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인은 왼쪽 버튼으로 시작을 하셔서 클릭하시면 연속적으로 사용이 가능하시고요. 여기서 오른쪽 버튼을 누르게 되면 라인이 마치게 됩니다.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인 선택하신 다음에 선택, 그 다음에 여기서 A 버튼을 누르게 되면, 키보드 A를 누르게 되면 이렇게 아크를 그릴 수가 있습니다. 원호를 그리실 수가 있는데요. 원호 중간에 보시게 되면 이런 중간 원이 있습니다. 이 원에서부터 이렇게 나갈 수가 있습니다. 내 면으로 나갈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원이 원하는 곳으로 안 그려지지 라고 생각이 드시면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셔서 나아가듯이 그려주시면 원하는 방향으로 나아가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선택을 하시게 되면 다시 라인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이렇게 라인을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으로 포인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인트를 선택하신 다음에 요소 위에 점을 선택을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임의의 공간에 점을 선택하셔도 됩니다. 이 포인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요소를 선택할 수 있는 점을 만들어주기 때문에 가변적인 피처나 이제 포인트가 필요할 경우에 스케치에서 포인트를 사용하시면 그 지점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Free Sketch를 해보겠습니다. Free Sketch에서 인식할 수 있는 도형들을 여기서 체크를 toggle을 해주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그리는 선을 직선으로 볼 것인지, 수직으로 되어 있는 직선으로 볼 것인지, 아니면 단일 직선으로만 볼 것인지 보시게 되면 이 상태에서 도형을 그리게 되면 수직으로 됩니다. 하지만 꺼두게 되면 원하는 스케치에 일치하게 도형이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원을 켰을 경우에는 원을 그리게 되면 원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렇게 Free Sketch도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다음으로는 arc, tangent arc 같은 경우에는 요소의 끝점에서 사용하게 되면 라인에서 사용하셨던 것처럼 사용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공간에서 아무것도 없는 공간에서 선택을 하실 경우에는 두 점을 끝점으로 한 세 점으로 이루어진 아크를 만드실 수 있습니다. 보시게 되면 두 번째 단계로 바로 사용이 다 가능합니다. 두 점을 끝점으로 하고 선택한 한 점을 지나게 되는 원호를 만드실 수가 있고요. 세 번째로 Arc by Center Point는 중심을 선택을 한 다음 끝점, 끝점 이렇게 원호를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Rectangle, 사각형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사각형을 만드는 방법은 세 가지와 다각형을 만드는 방법 한 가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로 중심점으로부터 사각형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택을 하신 다음에 이제 끝점을 선택을 해주시면 사각형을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사각형은 기본적으로 Shift를 누르게 되면 정사각형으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정사각형 만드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Rectangle by two point, 한 점을 선택을 하신 다음에 다음 끝이 되는 한 점을 선택을 해주시면 사용이 가능합니다. 시작점과 끝점 선택을 해주시면 되고요. Rectangle by 3 point는 점을 선택을 한 다음, 그 다음 한 변이 되는 점을 선택한 다음 높이가 되는 점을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Rectangle by 3 point 같은 경우에는 한 변을 만들어 주신 다음 여기서 Shift를 누르게 되면 이 한 변으로 이루어진 정사각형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마우스 왼쪽 버튼을 꾹 누르고 긋게 되면 two point, rectangle by two point가 바로 만들어지게 되는데요. 선을 그어서 양쪽 끝점을 가지게 되는 사각형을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각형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다각형에는 두 가지 옵션이 있는데요. 하나는 중심점으로부터 꼭지점까지의 거리, 다른 하나는 중심점부터 변의 중심까지의 거리, 외접원과 내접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다각형 변의 수, 그리고 그 거리, 중심점부터의 꼭지점의 거리, 변 중심의 거리 입력하신 다음에 얼마만큼 각도를 틀 것인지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일단 외접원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형을 그리고자 하는 위치에 선택을 하신 다음 값을 입력하시면 됩니다. 저는 60 넣겠습니다. 그 다음에 각도 선택해 주시면 꼭지점의 거리를 가지게 된 다각형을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내접원 다각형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택을 하신 다음 값을 입력해 주시고 확인 하시게 되면 내접원 다각형을 만드실 수가 있는데요. 이 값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반지름이 곧 변 중심과의 거리이기 때문에 이렇게 뽑으시면 사용이 가능합니다. 다음으로는 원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을 그리기 위해선 세 가지가 있고요. 그 다음에 타원을 그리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중심점으로부터의 거리 줘서 만드실 수가 있고요. 처음부터 지름값과 반지름값을 입력해서 만드실 수도 있습니다. 반지름값을 50으로 하신다면 이렇게 연속적으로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세 점을 참조해서 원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한 점을 선택을 하신 다음 두 번째 점을 지나는 마지막 세 번째 점을 지나게 되는 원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점과 두 번째 점을 지나고 마지막 세 번째 점에 지나게 되는 원을 그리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에는 접하는 원을 만들어 볼 건데요. 여기 직선에서 선택을 하신 다음에 여기로부터 이제 원을 지름을 선택을 해주시면 되고요. 원 같은 경우에도 선택을 해주신 다음에 이 점으로부터 지름 또는 반지름 입력하신 다음에 사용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타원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지점으로부터 긴 점, 가장 끝에 있는 점, 그리고 끝에 있는 점, 상하점을 선택을 해주시면 되고요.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멀리 있는 지점의 포인트와 또 포인트 한 더 선택을 해주시면 타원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3포인트 같은 경우에는 양 끝에 가장 긴 길이를 선택을 해주신 다음에 나머지 한 점을 선택을 해주시면 타원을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커브를 해볼 건데요. 커브의 경우에는 라인과 동일하게 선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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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택을 하신 다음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게 되면 끝이 나게 됩니다. 커브의 속성에는 이제 빨간색 점, Edit Point와 모서리의 끝에 있는 Control Vertex가 있습니다. 여기서 Edit Point를 추가를 하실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Control Vertex를 끈 상태로 보이게 만드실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곡선의 곡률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현재 같은 경우에 잘 보이지가 않는데 Inspect 탭에 들어가셔서 세팅에서 곡률의 크기를 더 늘려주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곡률을 촘촘하게 만들어 주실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곡선 사용하실 수도 있고요. 여기서 이제 Edit Point를 안 보이게, Control Point도 안 보이게 설정해 주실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으로 Shape Edit를 선택하시게 되면 모형 전체, 곡선 전체가 이렇게 수정이 가능하고요. 다음으로 Local Edit 사용하시게 되면 이 한 점만 이렇게 수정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Close Curve 하시게 되면 커브가 이렇게 닫힌 커브로 바뀌게 됩니다.